자, 오늘 쪽지 시험 나눠드렸을 겁니다. 이거 풀어보셨죠? 답 좀 맞춰드릴게요. 자, 일 번은 일 번입니다. 이 번은 이 번, 삼 번은 일 번, 사 번은 이 번, 오 번은 삼 번, 육 번은 일 번, 칠 번 일 번입니다. 팔 번 삼 번, 구 번은 삼 번, 십 번은 일 번. 자, 십일 번은 사 번이죠. 자, 십이 번 사 번입니다. 십삼 번 삼 번, 십사 번 이 번이에요. 십오 번 일 번. 오늘 배운 거네. 자, 십육 번 이 번입니다. 이 번. 자, 십칠 번 이 번. 자, 십팔 번 이 번입니다. 이 번. 자, 십구 번 이 번. 이것도 오늘 배운 거죠. 자, 이십 번 사 번입니다. 이십일 번 일 번. 네, 다 맞으신 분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많으세요. 세 분이십니다. 자, 되게 기초적인 문제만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렇죠? 자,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. 질문.
십칠 번에
네, 십칠 번. 네.
일 번하고 이 번 헷갈려서.
일 번하고 이 번이 헷갈렸어요?
네.
공중보건학이 뭔지 모르시는 거지, 아직. 공중보건이 뭐예요? 공중보건. 지역사회 보건하고 공중보건 차이점. 응? 공중보건이라는 말이 있고, 공중보건, 그 다음에 지역사회 보건. 차이점. 뭐 있었어요? 자, 공중보건은 집단에 대해서 신경 쓰는 거죠. 지역사회 보건도 집단은 집단인데 그 지역에 맞는 사업이라 그랬죠. 그렇죠? 그러니까 보세요. 공중보건학교 사고방식은 집단에 대해서 신경 쓴 사건이 뭐가 있냐 이거죠. 산업혁명이죠. 근데 뜬금없이 병원체 이건 아니죠. 그치? 그러니까 집단에 대해서 신경을 쓴 거지. 그게 산업혁명 이후로 집단에 대해서 신경을 쓰게 된 거죠. 맞죠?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. 또, 또 질문 있으시면. 있어요? 다 맞으셨는데, 응.
문제는 아닌데 그 중세기 때 콜레라랑 망했잖아요.
네네. 네. 네. 네.
근세기에서 산업혁명 일어났을 때 그때도 콜레라가
음. 아, 산업혁명할 때 콜레라가 발생이 된 거?
네, 그거랑 네, 발생했는지 해결에 대해서 발생했는지 동시에
응. 어?
아, 발생했는지? 그러니까 중세기 때 콜레라가 워낙 크게 발생이 됐고, 그 다음에 근세기 때도 발생이 됐느냐? 근데 근세기 때는 폐결핵이 좀 많이 신경을 썼고요. 근데 콜레라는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콜레라는 있을 수밖에 없는데 워낙 큰 사건이 중세기의 콜레라였다는 거죠. 그래서 뭐 다른 시기에는 콜레라가 전혀 없었다 이러면 말도 안 되는 거지. 콜레라는 지금도 있으니까. 근데 워낙 컸었던 게 중세기가 워낙 커서 그게 이제 역사로만 남는 거죠. 그래서 근세기 때도 콜레라가 아예 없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원래 근세기 때는 산업혁명 때문에 폐결이 엄청 많이 유행했거든요. 그래서 폐결이 워낙 좀 도드라질 겁니다. 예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. 네.
삼 번에
네, 삼 번. 음.
일 번 사회복지 사업을 삼 차로 있어요.
네, 그쵸. 그러니까 사회 복귀 사업이잖아요. 그러니까 대부분, 어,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정신질환자라든지 또는 내가 뭐 다친 사람이야. 그래서 재활을 해서 사회 복귀시켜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대부분 이건 삼 차 사업이라고 할 수 있죠. 일 차가 아니라. 그렇죠? 그래서 일 차 예방활동이 아닌 것이니까 답은 일 번이 되는 거죠. 이거는 삼 차 사업이 되는 겁니다. 재활에 해당이 되는 거죠. 또 다른 질문. 네, 없으시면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넘어갈 거고, 이제 역학 들어가겠습니다. 아무래도 동영상을 찍기 때문에 제가 좀 천천히 나가고 막 이것저것 다 얘기해야 되느라고 좀 진도가 늦게 늦을 겁니다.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진도에 신경 쓰다 보면 좀 말이 빨라져서 지금도 말이 빠른데 <laughs> 하여튼 제가 천천히 좀 하겠습니다. 자, 역학에 대해서는 뭐 어차피 동영상 찍으니까 다시 처음부터 얘기를 하겠습니다. 자, 역학하면 맨날 내 친구 얘기하는 거. 내 친구가 있는데 내 친구가 지금까지 결혼을 못한 친구가 있어요. 근데 그 친구가 과연 과거에도 남자가